지문은 당신의 몸에서 가장 예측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지문 무늬는 유전으로도 설명되지 않고 쌍둥이조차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과학자들은 이유보다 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지문은 자궁 속에서 아기 손가락에 흐르는 미세한 압력 차이 때문에 우연히 형성됩니다. 즉, 지문은 완전한 랜덤이 아니라 몸이 만든 혼돈 패턴입니다. 하지만 지문은 단순한 무늬가 아닙니다. 미끄럼 방지, 촉감의 민감도 증가, 심지어 미세 진동 감지도 돕습니다. 그래서 지문은 우리 몸에서 가장 작은 센서 장치라고 불립니다. 게다가 평생 변하지 않는 덕분에 지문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생체 암호 역할까지 하죠. 그리고 이 무늬는 단 한 번도 같은 적이 없습니다. 이런 지식 하루 삼십 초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